애들 없어?
네, 애들 없어요.
빨리 빼.
세 개.
뒤에서 껴, 껴.
아버지 세상 이상해. 야, 역시 형님도 왔다. 그거 같지 않아? 왜 그래, 또.
아니야, 도시락 대신에 이거 나.
아니야, 오늘 도장 없대. 네.
하는 거 있잖아요.
수저 젓갈도 있고.
야, 알면서 그렇게 물어보는 농구를 알면서 맨날 자기가 사오면서 맨날 이렇게 물어보는.
건빵, 건빵, 건빵 줘요. 숟가락, 숟가락. 없어, 이제. 숟가락, 숟가락 가져. 건빵 올려.
우리 광야교회가 이렇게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고 발버둥 칩니다. 많이 우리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무조건 가난한 자들 섬기라고 하시니 우리가 또 이렇게 나가서 섬기는데, 하나님 이곳에 이 음식 위에 광야교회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듬뿍 얹어서 전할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복지사님들 발걸음을, 그 손길을 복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시는 분들이 오늘 말복인데 이 더운 여름에 이 쪽방에서 얼마나 힘드실지 이 음식으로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 강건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속히 우리 광야교회가 이렇게 급식, 배식 사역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전도 사역이 계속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내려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사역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목사님, 강건케 하시고 우리 광야교회가 나가는 모든 길들 하나님 열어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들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사용하시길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누가 만들었어요? 누가 만들었어요? 인생 이름도 없고.
아니 혼자 이렇게
성도님, 강수 성도님,
동광 어르신 식사 갖고 식사 식사 부목, 부목사님 오셨어.
여기 오늘이 말복이잖아.
부목사님 부목사님 오셨다고요.
말복, 말복. 오늘 기도 좀 할게요. 아유, 오랜만이에요. 네. 기도할게요. 일로 오셔. 일로 가까이 와. 어우, 시원하다. 에어컨 있구나.
네, 죽을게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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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고 가려고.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광수 성도님을 기억해 주시길 원합니다. 예배당에서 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는 믿음이 살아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예배드리지 못하는 이 시기에도 씨비에스, 씨티에스 열심히 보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믿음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길 원합니다. 광야교회가 지금도 우리 여전히 광야, 어, 광수 성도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달아서 이 여름 잘 견디고 또 이제 선선한 날에 모두 모여서 예배드릴 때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히 맛있게 먹고 더 건강해지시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딱 맞아가지고. 네, 고맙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술 한잔 하셨어?
예, 친구 못 들어와서 일 년 만에.
아, 아, 술 드시지 마시고 건강하셔야지.
예, 예. 예, 예. 하나만, 하나만 줘.
안 잊어버렸어?
아이, 권성아 씨. 같이 하나, 어차피 그 집 옆이니까.
아, 갖다 주시라고. 어. 주님, 이 음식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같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시고 건강하게 맛있게 드시고 또 하나님 사랑을 기억하고 광야교회 잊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맛있게 드세요.
뭐, 뭐, 장수 없네.
어, 어, 어.
네.
안녕, 참.
어머니 어디 가셨냐고.
아니, 언니!
아, 계시네.
아, 집사님. 네. 제가 기도 좀 해드리려고.
아, 들어가세요.
어, 아이고.
제가 이건 저기.
<laughs> 들어가세요. 차를 더 마셔. 코로나 때문에, 그지? 더 밥 좀 마셔야 되는데. 어, 말도 잘 못하시나 보네? 응? 아이고, 안 돼.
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차명호 집사님을 기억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당을 아버지 뜸하게 드리시더니 이제는 말도 이렇게 아버지 어둔하게 이렇게 되어버렸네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버지 주님께서 부르시는 날까지 강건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오늘 가져온 저 음식 먹고 더욱더 힘을 낼 수 있도록, 오늘 말복인데 우리 집사님 또 차명희 성도님 하나님 건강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광야교회가 우리 차명호 집사님 잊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잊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사랑을 하나님 늘 사모하도록 하나님 큰 믿음을 축복해 주세요. 감사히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심을 믿고 자, 잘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맛있게 드세요. 아프지 마세요. 아유. 어. 근데 잘 지내세요?
이거 목사님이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이고 건강하시고. 이거 삼계탕이 오늘 복날이잖아.
예, 예.
그래서 아주 뜨끈뜨끈하게 우리 교회에서 드리니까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우리 잠깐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 강윤상 성도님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주님 나라 갈 때는 믿음이 없으면 안 됩니다.
예, 예,
우리 광야교회가 이렇게 늘 전도하다가 회식하다가 오늘 이렇게 중단되어서 아버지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버지 우리가 이렇게 나와서 전해드립니다. 하나님 속히 문을 열어주시고 많은 분들이 얼마나 배고파서 말랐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하나님 나눠줄 수 있는 그런 기회 아버지 계속 사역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분들 드시고 건강해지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예.
아멘. 건강하세요.